충남 서천경찰서가 지난 3월 15일부터 시행된 자치경찰제에 맞춰 더 든든한 치안센터 만들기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경감급 센터장 배치를 통해 지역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문제점을 해결하는 지역 치안 활동인 이 사업에 대해 호욱진 서천경찰서장은 치안 인프라 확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호욱진 서장은 서천 지역 주민들이 더욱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앞으로 치안 인프라를 확대하는 데 힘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서천경찰서가 올해 2월부터 시초, 기산, 종천, 문산, 마산, 화양 등 6개 면의 치안센터에 경감급 치안센터장을 배치하고 도보 순찰, 자전거 순찰 등을 통해 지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호욱진 서장은 지역 내 경찰 활동이 닿기 어려운 곳에도 치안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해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됐다며 추진 배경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이제 서천 지역 내에서도 기존에 이제 저희들 경찰 활동이 좀 덜 미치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도 저희 치안 서비스를 더 확대해드리기 위해서 이 제도를 시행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이제 치안센터라고 하고 있는 6개 면 정도, 기본적으로 조금 더 설치하는 것들, 예를 든다면은 방범 CCTV라든지 또는 교통 CCTV라든지 교통 안전시설물, 이런 부분들이 그런 지역에는 기본적으로는 좀 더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어떤 그런 지역에까지도 조금 더 치안 인프라를 더 많이 구축할 필요성이 있어서 이런 제도를 시행하게 됐습니다.
서천경찰서는 그동안 뜸했던 주민들과의 소통을 위해 온오프라인 창구 개설, 교통안전시설, 범죄예방시설 순찰 확대, 치매 어르신 안전대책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천군과 협의해 4월 말까지 현장에서 추진된 사항으로는 소통방 24개 설치, 지역 이장단 회의 등 소통 강화, 교통안전활동 43건, 범죄 예방 및 사회적 약자 보호 활동 47건 등으로 치안 서비스 개선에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온오프라인 소통방에서 청취한 지역민들의 의견 수렴을 통해 범죄 예방 CCTV와 가로등 설치, 교통안전시설물 설치, 치매 어르신 배회 감지기 배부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호욱진 서장은 서천군청과 군의회와 협의해 예산을 확보해서 각종 안전시설물을 설치해 치안 인프라를 확보하겠다며 앞으로의 사업 추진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지역 주민분들 의견도 듣고 해서 어떤 필요한 어떤 우리 방범 시설물이라든지 교통 안전 시설물을 많이 설치해달라는 의견을 들었는데, 아직 그런 것들에 대한 예산적인 부분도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 다 설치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예산 부분들은 우리가 서천군청하고 그 다음에 군의회 가서도 의원님들한테 충분하게 설명을 드려서 그 예산을 확보를 해서 아직 설치되지 못한 그런 시설물들을 설치할 예정이고요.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범죄를 예방하는 그런 시설물, 그다음에 교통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시설물인데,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제 범죄 통계라든지 또는 교통사고 통계 또는 112 신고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서 좀 과학적으로 분석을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어 통계 분석을 통해 안전진단 후 필요한 제도 진행과 시설물 설립을 통해 지역민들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BN 뉴스 이주영입니다.